블레임이 안 나와서 제작진 입장 굉장히 난처하긴 하시네요. 근데 저희 이후면은저아개는다외야 돼요, 형님. 아 조금 난처하세요? 난처하시죠. 9개가 곤란하시지. 곤란지 그러니까 그래. 방금 그래. 빨리 하죠. 내가 생각했던 게 네가 골란하지 어. 여기서 그냥 어 나는 이거 챙길래. 이거 누구 좋은 일 시키는 거야? 수빈이 좋은 일 시키는 거야. 수빈이 좋은 일 시키는 거야. 와 이게 말이 안 된다. 이건 너의 권리야. 리딩요정의 실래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곳 좀불해요이친구 골라요. 그래 아, 4, 9개 <웃음> <나갔으면> <웃음> 나 같은 <얘기>. 거다이기그그다다다그에그에다 <laughs> 너 이런 남자 아니잖아. <laughs> 너 은준아, 너 여기도 이, 팠잖아 지금. 핑리전 아, 그래, 근데 요거 하나 이렇게 하고 그 아홉 그 개도 그 마시밀로 뭐라고 뭐. 오케이. 어. 시습니다 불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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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하나 있어. 야, 안 불대나 지금. 야안 불대나. 텐까봐. 뭐... 카드를, 아, 카드를 네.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아, 없잖아 나쁘지 않네 어, 자, 카드. 빨간 카드를 아예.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내가 이겼어 다행이다 스다게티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파게이게티 스파게티, 스